아, 예, 안녕하세요. 어, 지난번에 이어서 어, 다시 이렇게 변경된 사항, 옆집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저번에 보면 이제 위에 지붕을 헐었다가 어, 지금 다시 이렇게 지었거든요. <laughs> 사람들이 오늘 아침에 우르르 와서. 그래서 제가 이제 퇴근하고 이렇게 집에 오는데 옆에 어, 그 작업 반장님이라고 그러나요? 한국말로? 어, 어, 반장님, 감독님이라 그러나? 그래서 영어로는 이제 superintendent라고 그러거든요. 이제 superintendent라고 그러면은 큰 의미로 감독, 어, 담당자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요. 어, 학교에서 쓰면은 그 교육감 뭐 그 정도 레벨도 되고요. 이게 건축에서 쓰면은 이제 작업 반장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레벨 정도 되는 사람하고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요. 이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이게 지금 어, 이 층 구조를 한 벌써 두 번 정도 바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원래 위에 방 두 개짜리로 계획을 했는데 어, 그 원래 계획됐던 그 구조가 아니라서 방 하나짜리로 다시 바꾸라고 했대요. 이게 집 주인이. 어, 그래서 이제 어, 회사에서 아, 그냥 공짜로 방을 하나 주겠다고 했는데도 원래 계획대로 어, 방 하나짜리로 <laughs> 만들어 달라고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으, 저 같으면 당연히 방을 하나로 주면은 나중에 면적도 넓어지고 팔 때도 좋겠다고 했는데 뭐 그게 안 통했나 봐요. 그래서 결국은 위에를 다시 뜯어내고 다시 이렇게 고치게 됐다는 건데요. 어, 일 층은 그대로니까 별로 변경사항이 없으니까 나중에 보기로 하고 우선 제가 이 층부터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, 이게 위층을 뜯었다가 다시 했는데 <laughs> 어, 보겠습니다. 예. 지금 <laughs> 계획이 어떻게 됐는지. 어, 어, 이 층 방 구조가 나오나요? 어, 예, 위에 이제 다시 이렇게 지붕을 했는데 제 생각에는 뭐 여기가 이제 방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층으로 이렇게 올라와서요. 옛날에 그냥 바를 만들 거라 생각했는데 예, 지금 생각해보니까 화장실에 들어가는 방이 맞겠네요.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와서 이쪽에 bedroom이 생기고 여기가 이제 방이고요. 창문이 있고 옆집이 보이고 여기가 화장실 들어가는 문, 어, 그 다음에 뭐 세면대랑, 어, 저쪽에 변기, 저기 하수도 나가는 문이니까요. 예, 하수도니까 이쪽에 이제 화장실이 설치가 되겠고, 어, 그 다음에 물어봤을 때 미디어 룸은 없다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게임 룸? 그러니까 이쪽은 그냥 이제 어, 게임 룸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이제 영화 볼 수 있게 막 일부러 어둡게는 만들지 않고 어 그냥 뭐 티비나 그런 거 갖다 놓고 아니면 뭐 당구 테이블, 탁구 테이블 갖다 놓고서 이제 간단하게 어 그런 걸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. 어 그냥 앉아서 이렇게 쉴 수 있고 게임할 수 있는 게임 룸 정도 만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층, 이 층은 그대로인 것 같네요. 그래서 별로 큰 차이점은 없어 보이는데 <laughs> 어 하여튼 플랜을 한 두 번 정도 바꿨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위에 거 다시 뜯, 뜯어냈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어, <laughs> 붙여놓은 것 같아요. 예. 어, 예, 그 외에 차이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지붕 다시 해놓고 어, 그대로 뭐 변경사항 없고요. 어, 예, 그냥 위에 다시 이제 지붕 올린 거, 어, 그 정도밖에 따로 변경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제 어, 플랜이랑 어, 그런 것들 한번 웹사이트를 보면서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은 어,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예, 이쪽이 이제 방 되겠고요. 두 번째 방 되겠고요. 예, 봤는데 그다지 뭐 특별한 차이점은 없습니다. 위에 지붕을 다시 뺐다가 다시 올렸는데 어, 그게 이제 크게 이제 위에 그 구조상에 어떤 <laughs> 변화를 가져올지는 어, 저는 자세히 모르겠습니다. 예, 그대로 그냥 그, 어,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, 예, 하여튼, 예, 다음번에 또, 어, 또 업데이트가 있는 대로 어, 다시 한번 제가 또 이렇게 어, 고프로를 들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